네, 안녕하세요. 윤앤리 퍼블리싱의 윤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팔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에피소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맨리 P. 홀 씨의 그 힐링 책에서 한 내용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보다시피 회한, demoralizing remorse. 그러니까 이제 뭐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제 후회하고 괴로워하는 그런 증상 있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아주 짤막하게 오늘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Remorse is another demoralizing mental attitude in which the center of awareness is centered in old regrets to the detriment of present efforts. 이 회한이라는 것 역시 인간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그런 정신 상태다. 이 demoralize가 이제 의욕을 꺾다, 사기를 저하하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회한 역시 인간의 사기를 크게 저하시키는 하나의 정신 상태로 과거에 있었던 후회할 만한 일에 의식을 집중시킴으로써 현재의 나를 괴롭히는 현상이다. 어, 여기는 현재라고 되어 있지만 현재 그리고 미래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 과거에 있었던 이미 지나간, 따라서 내가 지금 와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렇죠. 과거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뭐 타임머신이 있지 않는 한 이미 엎질러진 물에 대해서 물론 이제 괴롭겠죠. 어, 하지만 계속 끊임없이 괴로워한다고 해서 뭐 상황이 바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아질 수도 없다라는 거죠. 그 평안의 기도에서 얘기했었던 내가 바꿀 수 없는 것 중에 하나죠. 그 없는 것 중 바꿀 수 없는 거에 대해서 계속 괴로워해봤자 나에게 내 몸만 축난다는 거죠. 마음도 축나고. 네, 그런 얘기입니다. 현재 나를 괴롭히는 현상이다. It is curious but true that those who have committed serious offenses are not always the most remorseful. 자, 근데 이 회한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이제 특이한 것, 좀 희한하게 여겨질, 여겨질 만한 게 뭐냐면, 그, 이게 꼭 비례하진 않는다는 것이에요. 아주 아주 나쁜 짓을 저질러, 저지른 사람이라고 해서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이 후회하고 더 괴로워하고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그 실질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희한하게 여겨질지도 모르겠지만 가장 나쁜 짓을 저지른 사람이 꼭 가장 후회하는 것은 아니다. 뭐 물론 이제 뭐 사이코패스라서 뭐 그런 걸 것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니까 일반인의 경우에도 그런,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보통 사람들은 아주 아주 뭐 끔찍한 범죄, 뭐 사, 사람을 죽이고 이러진 않잖아요. 예. 그 사실은 어, 우리가 괴로워하는 것들은 그 과거에 저질렀던 일들, 후회하는 일들 중에서는 사실 그렇게 심각하지도 않은 그런 것들도 많, 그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마치 내가 엄청나게 자기 자신을 고문하면서 내가 진짜 끔찍한 일을 저질렀구나 이렇게 확대 해석을 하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계속 읽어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어, the fixation is apt to select some inconsequential mistake and dwell upon it until it becomes an obsession. 자, inconsequential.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그렇게 대단하지도 않은, 뭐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오지도 않는 그런 사소한 일, 사소한 실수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대개의 경우 과거에 저지른 사소한 실수에 대해 끊임없이 집중하고 고민하다가 이게 결국은 집착으로 변질되는 경우가 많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역시 이것도 안 좋은 습관이죠. 이게 몸에 배어서 계속해서 자기 학대를 하고 사, 어, 확대 해석을 하면, 함으로써 말이죠. 필요 이상으로 어, 괴로워하는 그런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If actually a person has been guilty of some large fault, the only way to balance the books of his life is to compensate for the delinquency by other gallant and noble actions. 자, 실제로 뭐 이제 과거에 진짜 나쁜 일을 저질렀을 수도 있잖아요. 실제로 과거에 저지른 큰 잘못에 대해서 지금까지도 이제 양심을 가책을 느끼고 있다면 이를 바로잡고 균형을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용기를 내어서 앞으로 좋은 일들을 많이 하는 것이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말들을, 일들을 많이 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과거에 있었던 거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그거를 상쇄시키려면은 지금부터 그리고 앞으로 어, 좋은 일을 많이 해가지고 그걸 상쇄시켜라 라는 거죠. 그 악, 내가 옛날에 저지른 악행이 있는데 그 악을 상쇄시키기 위한 방법은 이미 없앨 수는 없어요. 이미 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많은 선을 쌓으면은 그 전체적인 밸런스가 이제 더 좋은 쪽으로 가게 된다라는 거죠. 이미 엎질러진 물을 도로 담을 수는 없죠. 그리고 과거를 바꿀 수가 없어요. 타임머신이 개발되지 않는 한, 그죠? 우리가 뭐 그런 생각 많이 하죠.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하는데 어떤 실수를 저지르고 뭐, 뭘 잘못된 행동을 한 후에 그게 후회가 되어서 아, 진짜 타임머신이 있었, 있었더라면은 그 이십사 시간만 좀 다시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은 이, 그, 그때는 그때, 어, 새로운 기회가 주, 주어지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텐데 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하지만 그게 불가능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일을 많이 해서 과거에 안 좋았던 경험을 상쇄시키는 수밖에 없다. 그 되갚는 수밖에 없다 라는 겁니다. 뭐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단어를 하나 살펴볼게요. 여기 이제 demoralizing이라는 단어가 나왔었는데 이제 moral 하면은 이제 이게 도덕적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도덕과 도덕, 윤리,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그런 도덕 규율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거를 상징하는 단어거든요. 그것이 이제 뭐 moral hazard, 뭐 가끔가다 언론에도 나오죠. 도덕적 해이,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이제 빠졌다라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뭐, 뭐 부정부패를 저지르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도덕적 해이라고 얘기하죠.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 자, 근데 흥미로운 것은 이제 moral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moral. 이제 이게 뭐냐면 사기, 의혹, 의욕. 그러니까 사기를 저하시키고 demoralizing 하면 이제 이게 moral에서 나온 단어거든요. 사기, 의욕. 자, 그런데 이 두 단어가 이제 어원이 같다라는 거죠. 도덕적인 것, 그리고 사기, 의욕. 이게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 선행을 베풀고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은 말하자면 삶에 대한 의욕도 증가하고 이제 사기 충천하게 된다. 뭐 그런 의미로 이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제가 여기 밑에 하나 이미지 달았는데 재미있나요? <laughs> 오늘 저지른 그 실수에 대해서 이제 밤에 괴로워하면서 이불 빵빵 차는, 마치 최근 저의 자는 모습을 보는 듯한 그런 지아이에프 이미지입니다만 <laughs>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A came, a case came to me of a woman who was so remorseful over an early love affair in which she had been responsible for that tragedy, that she made two subsequent husbands miserable for years with her sighs and moans. 자, 예전에 그 맨리 P. 홀 씨를 찾아왔었던 그 상담을 하러, 고민 상담을 하러 온 여성이 있었는데, 이 여성이 아주 오래전에 겪은 시련에 대해서 크게 자책하고 후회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예전에 자기의 실수로 뭐 말하자면 뭐 첫사랑이랑 뭐 깨졌다 뭐 그런 거겠죠. 그때 내가 잘못을 해가지고 어 그 진짜 소중한 사람을 잃었다. 계속 후회하고 있는데 뭐 사실은 이미 엎질러진 물이잖아요. 그죠? 그 우리가 실수를 통해서 이제 배우고 다시는 똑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겠다는 그런 교훈을 얻고 이제 넘어가야 돼요. 그죠? 어쩔 수 없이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현재까지도 계속 괴로워하고 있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여성 같은 경우는 세월이 흘러서 그 이후 두 번 결혼을 했어요. 자, 그런데도 그 옛날 그 젊어, 뭐 젊었었던 시절에 겪었었던 그 시련, 시련의 아픔을 계속해서 간직하면서 계속 괴로워하고 여기 한숨과 신음, 한숨이나 내쉬고 계속 신음하면서 고통스러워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지금 현재의 남편에게도 어, 그 우울을, 우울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수년간 그, 그 두 명, 두 번의 결혼을 통해서 그 배우자들을 우울하게 만들었다. 뭐 여기는 이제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이 두 번의 결혼 다 실패한 모양이죠. 그죠? 첫 번째 결혼은 실패한 거겠죠. 그러니까 또 두 번째 결혼을 했겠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여성 같은 경우는 그 과거에 자신이 저질렀던 실수를 통해서 그 교훈을 얻지 못한 거죠. 그래 놓고 계속 오히려 반복을 했던 거죠. 그래서 미래, 미래에 맞게 된 그 남편들까지 그, 그 삶을 굉장히 우울하게 만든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우리가 경계해야 할 그런 일이죠. 그런 사례라 할 수 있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여전히 이 남자는 계속 <laughs> 이불을 빵빵 차고 있네요. Every man makes mistakes, but if he accepts their lessons and goes on enriched by experience, these same mistakes in the end can make the man. 자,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실수를 하지 않는 인간은 없어요. 예. 하지만 이 실수를 통해서 어떤 소중한 삶에 대한 교훈을 얻고 경험을 쌓으면 그 한때 나를 그 그토록 괴롭혔던 그 일, 그 실수를 통해 한층 성숙한 인간으로 거듭날 수 있다. 여기서 영어로는 이제 make the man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말하자면 그 인품이 어, 더 좋아지고 그 영적으로 성, 성숙해진 뭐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을 만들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실수라는 것은 꼭 우리 삶에서 그 피할 수도 없고 꼭 필요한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거니까요. 자, 그래서 어, 이 회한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끝나거든요. 되게 아주 짤막한 그 어, 섹션이었는데, 그래서 너무 허무해서 제가 인터넷에서 어, 이 주제와 관련된 몇 가지 어록들을 한번 어, 조사해 봤습니다. 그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서 이제 mistake, 저는 이제 mistake라는 이제 키워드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 인용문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눈에 띄는 것들 몇 가지만 한 다섯 가지 정도 선정해 봤습니다. 어, 비슷한 내용입니다. Everyone mis- makes mistakes in life, but that doesn't mean they have to pay for them the rest of their life. 자, 누구나 인간이라면 누구나 살다 보면 실수를 한다. 그거는 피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 평생에 걸쳐 실수를 되갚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자, 물론 이, 이 말의 의미는 그거예요. 내가 과거에 저지른 실수를 이제 만회하기 위해서 앞으로 평생 동안 걸쳐서 좋은 일을 하는 건 그건 좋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평생 동안 그 실수에 대해서 괴로워하면서 내 스스로를 자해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죠. 어, sometimes good people make bad choices. It doesn't mean they are bad. It means they are human. 자, 그 이 실수라는 것은 뭐 나쁜 사람일수록 더 많은 실수를 하고 뭐 그렇다는 의미가 아니다. 심지어 아주 착하고 선량한 사람, 좋은 의도를 가지고 항상 옳은 행동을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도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다른 사람, 일반적인 사람에 비해서는 좀 그 그런 그 빈도가 좀 적을 수는 있지만 선량한 사람도 어쨌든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다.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실수를 사람이 좀 한다고 해서 완벽하지 않다고 해서 그들이 사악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그 사악한 그런 잘못, 안 좋은 면보다는 좋은 면들이 더 훨씬 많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좋은 거는 잘 보지 못하고 그 가끔가다 어쩌다 한번 하는 그런 실수를 이제 더 집중해서 본다는 게 그게 문제죠. 그거를 이제 확대 부각시키고. 어, 사람이 실수를 한다는 것은 그 아무리 착한, 착하고 선량한 사람도 실수를 한다는 것은 그 사람도 똑같은 인간이라는 그 증거다, 일종의. 예. 그러니까 인간은 실수를 할 수 있다. 너무 그걸 가지고 어, 너무 비판하지 말자. 너무 비난하지만 말자. 그 실수를 통해서 배우는 게 없는 사람은 뭐 비판받을 만하지만 어, 실수를 통해서 배우는 사람은 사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사람이에요. 네.
어, 이제 이게 참고로 이런 인용문들은 지금 누가 했는지, 누가 한 말인지는 이렇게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I'm not proud of my mistakes, but I'm proud that I learned from them, which made me a better person today. 네, 이, 바로 이 얘기죠. 교훈을 얻어서, 실수를 통해서 교훈을 얻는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지른 실수에 대해 저질, 저질러온 여러 가지 실수에 대해서 딱히 자랑스럽지는 않다. 그죠? 실수한 걸 뭐 자랑스러워할 필요까지는 없죠. 자, 하지만 그러한 실수를 통해서, 그러한 실수를 통해 교훈을 얻고 경험을 얻으면서 더 지금, 지금의 내가 예전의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 그거는 내가 자랑스럽다. 이게 진짜 올바른 삶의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Making mistakes is better than faking perfections. 자, 나는 절대로 실수를 하지 않는, 나는 완벽한 사람이야. 어, 실수, 심, 심지어 실수를 저, 저질러 놓고서도 그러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완벽한 척 행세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실수를 저지른 것을 실수를 저지르고 그거에 대해서 솔직하게 시인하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거죠. 자, 거짓보다는 정직한 것이 낫다. 네. If you are not making mistakes, it means you are not trying hard enough. 자, 지금 살면서 실수를 거의 하지 않는다. 그런 사람은 실수를 좀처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열심히 노력도 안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예. 우리가 인간 어, 삶에서 여러 가지를 경험하고 성취하고 이렇게 하, 어, 목표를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다 보면은 실수를 하게 마련이라는 거죠. 자, 근데 실수를 전혀 안 한다는 것은 그 노력도 하고 있지 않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죠. 뭐 사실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실수할 일도 없잖아요. 어, 예전에 그 맨리 P. 홀 강연에서 뭐 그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뭐 성 사이몬 스타일리티스라는 사람이 어, 이런 그 이번 이번 생에서 내가 카르마를 쌓지 않기 위해서, 그 내가 나쁜 그런 업보를 쌓지 않기 위해서 사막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했다 그랬죠. 몇십 년 동안. <laughs> 그게 과연 올바른 것이냐? 그건 아니다라는 얘기죠. 예, 실수를 하더라도 뭔가를 계속 이제 활동을 살아야죠. 우리가 살기 위해서 삶이라 그러잖아요. 우리의 인생을. 그러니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살다 보면 실수를 해요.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인정하고, 살지 않으면, 그죠? 살지 않고 가만히 그냥 워킹 데드처럼 가만히 있으면, 그러니까 워킹 데드도 아니죠. 그냥 데드인 거죠. 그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실수하는 일도 없겠지만은 그거는 무의미한 삶이다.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는 그런 삶이란 얘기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Experience is simply the name we give our mistakes. 자, 이 경험. 우리가 이제 삶에서 이런, 나는 이런 경험을 했어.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경험이란 사실 우리가 실수에다가, 우리가 저지른 실수에다가 이름을 붙인 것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경험이랑 실수는 같다는 얘기예요. 야, 우리는 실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삶의 이런 여러 가지 측면을 경험하고 교훈을 얻고 배우고 더 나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만이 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 실수한 것에 대해서 자책할 필요도 없고, 그 아까 그 여성처럼 어, 평생 동안 이제 괴로워할 필요도 없고, 물론 이제 괴로운 그런 순간들이 계속 찾아오고 그 옛날에 있었던 일을 상기시키는 뭐 어떤 그런 일이 벌어지면 또 이게 막 기억 떠오르고 하겠지만은, 자, 이와 원칙은 이렇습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연연한다고 해서 바뀌는 것은 없고, 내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하면 되는 것이다. 그거를 배우, 어, 실수를 통해서 얻은 교훈을 가지고요. 그걸 기반으로 해서. 네, 그래서 오늘은 그 회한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가장 짤막하게 한번 에피소드를 진행해 봤습니다. 어, 내일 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에피소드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